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삼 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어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이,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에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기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일러스되 보라, 멸시하는 사람들아, 너희는 놀라고 멸망하라. 내가 너희 때를 당하여 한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러줄지라도 도무지 믿지 못할 일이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니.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두루 퍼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함께 읽습니다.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예, 사도행전 십삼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에는 드디어 선교가 시작되는, 물론 선교는 이미 팔 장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빌립으로부터 시작됐다고 할 수 있는데 이제는 교회에서 정식으로 파송을 한 거죠, 선교사를. 그래서 여기는 지금 다 역사상 처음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십삼 장에 보면은 안디옥 교회의 리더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 절에 보니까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그러니까 성령께서 하신 일이었고 사람들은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했다. 주를 섬겨 금식한 것이고 그리고 성령께서 이 일을 위해서 사람을 세워주셨습니다. 그게 바나바와 바울이었습니다. 그들이 이제 금식하고 기도하고 안수하고 선교지에 갔는데 첫 번째 선교지가 구브로입니다. 이것은 섬이고요. 어, 이제 머릿속에 이렇게 그림 지도를 살짝 그려보시면 섬으로 처음 가서 전도를 하는데 여기는 바나바의 고향이기도 하고 그리고 유대인들도 꽤 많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첫 선교를 경험을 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그 그 마술사 한 명이 있었죠. 이 사람이 엘루마라고 하는 마술사가 어, 좀 훼방을 했지만 어, 복음을 잘 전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시 육지로 북쪽으로 향해서 도착을 한 것이 거기가 이제 버가라는 곳, 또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이 됩니다. 여기에서부터 이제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전도법이 확립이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가서 먼저 유대인들을 만나고 유대인들의 회당에서 회당에서 성경 말씀을, 두루마리 성경을 읽고 나면 이것에 대해서 권면할 말이 있는가라고 회당장이 질문을 하면은 그때 나가서 그 본문을 근거로 해서 구약 성경들을 근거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 내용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구약 성경을 아주 멋지게 이렇게 인용해 가면서 예수님을 설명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부활에 대해서, 썩지 않음에 대해서 시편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말씀들을 인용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래가지고 사십이 절에 보니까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이렇게 청합니다. 그리고 여기 사십삼 절에 보면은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랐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 전했지만 유대인 회당에 입교한 사람들, 또 그 뒤에서 관심이 있는 거룩한 이방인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사람들이 이제 복음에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도시가 다 모여가지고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는가, 이 사람이 뭐라고 하는가를 귀 기울여 들으려고 하니까 유대인들이 일단 시기심이 그 속에서 있었다고 누가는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아니라고 하는데 시기심이 먼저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데 유대인들이 거부를 하니까 이제 이런 표현을 한 것이죠. 유대인에게 먼저 전하는 것이 맞는데, 바울과 바나바가 한 것이에요. 그러나 너희가 거절하니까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한다. 이게 사십육 절 말씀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방인들을 통하여서 복음이 본격적으로 전파되게 된 것입니다. 두 사람은 이제 거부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마음의 그 상처를 담아두지 않고 먼지를 다 떨어버리고, 그리고 기쁨과 성령이 충만해서 이제 그 옆 도시인 이고니온으로 가는 모습으로 오늘 십삼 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선교를 이루어 가시고 그 가운데에서 이제 선교 전략이 성령의 인도 가운데 짜여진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게 뭐 꼭 우리가 다 따라가야 하는 에프엠은 아닙니다. 지금은 우리가 유대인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다른 시대예요. 하지만 성령께서 나에게 맞는, 내가 처한 환경에 맞는 선교법을 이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이게 그게 꼭 정답은 아닐 수 있지만 지금 나에게 맞는, 지금 이 시기에 맞는, 지금 내가 사람들에게 맞는 선교법일 수 있어요. 전도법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기도하고 매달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이것을 선포할 필요가 있겠죠. 어, 그리고 그 복음의 결과가 드러날 때, 어, 그가 예수로 돌아올 때 우리에게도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이 넘칩니다. 아, 이런 경험들이 우리 삶 가운데 꼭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